삼국사기의 악사 성열현 사람 우륵의 출생지에 대하여 스에마쓰야스카즈는 임나흥망사에서 성열현은 가라의 악이 일어난 곳으로 조작하였다. 그러면서 성열현을 신라 신이현으로 비정하여 백제 성열성까지 개입시켜 임나 사이기국으로 왜곡하였다. 말송보화는 성열현의 현은 보통 명사로 보면서 신라 신이현의 고유명사의 비정은 공히 지방행정의 현이기 때문에 허구이다. 말송보화는 우륵 출생지 성열현을 가라의 악으로 조작한 목적은 임나 사이기국을 토착하기 위한 방편이다. 말송보화는 성열현 사람 우륵을 낙동강 유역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굴레를 씌우면서 백제 성열성을 신라 신이현에 개입시켜 임나를 토착시킨 것은 역사 침략이다. 그리고 신증동국여지승람 충주목의 신라 우륵은 본래 성열현 사람으로 가야국 악사가 되었다. 하여 성열현은 가야국의 악사로 활동한 것이지 출생지는 아니므로 백제 성열성과 성열현은 같은 위치에서 국명이 다르므로 가야국과 성열현은 구분된다. 그리하여 정약용은 우륵의 고향 성열현을 음상사로 연구하여 사열과 같은 지역은 청풍으로 정립하면서 통설이 되었다. 그러면 백제 온조왕이 기원전 십팔 년에 건국한 이래 고구려 장수왕이 사백칠십오 년에 백제 수도 한성을 점령하기 전까지 한강 유역은 백제의 강역이다. 그 증거로 고고학적으로 청풍강 유역의 양평리 적석총, 도아리 적석총, 교리 적석총 등은 삼국 초기로 밝혀졌고 청풍토성은 천안의 목천토성의 판측공법과 일치한 백제토성으로 증명되었다. 그리고 백제의 대표적인 산경문전은 청풍 성열성 자락 절터에서 출토한 바와 같이 백제 강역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삼국사기의 백제 문주왕은 사백칠십오 년에 웅진으로 천도했으나 백제 무령왕 이십삼 년 오백이십삼 년에 한강 북쪽 주군의 백성 중 십오 세 이상을 징발하여 쌍현성을 축성한 사실과 성왕 이십팔 년 오백오십 년에 고구려의 도살성을 빼앗고 삼월에 고구려가 금현성을 포위하였다. 이때 신라 진흥왕은 단양의 고구려의 도살성과 제천의 백제의 금현성을 공취한 사실에서 청풍강 유역의 한성백제는 진흥왕 시대에도 지속한 반증이다. 이듬해 진흥왕 십이 년 오백오십일 년 삼월에 낭성에 이르러 우륵과 이문을 불러 하림궁에서 새로 지은 음악을 연주하였다. 여기서 성열현인 우륵의 고향으로 고구려의 사열이현 전조의 백제의 성열현이 정통성을 지닌 것으로 정약용의 음상사 연구에 흠결이 없다. 온조왕 한성백제 청풍강역 통치하여 성열현 고구려가 사열이현 전승하니 우륵의 성열성 탄생 읍성이라 하노라.